근데 대응을 보면 입이 쩍 벌어지는 대응이죠.
산불로 따지면 이제 조금 불씨가 발견됐고
물을 뿌려본 정도가 아니라 산을 하나 그냥 파내버린 거예요. 이 정도면 많은 분들이 지금은 이 위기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금융당국이 제일 긴장했었던 거는 뭐냐면,
월간 이선엽, 예, 월간 이선엽 23년 4월호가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잘 지내셨죠?
아이, 그럼요. 예.
사실 우리 딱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이제 뭐 미국의 은행이 어떻게 되는 거며 유럽의 은행이 어떻게 되는 그 얘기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어떻게 쏙 들어갔네요.
대응을 잘한 거죠.
예.
위기가 결코 작지 않았고요.
예.
이 위기가 얼마나 컸었느냐 아니면 작았었느냐는 대응을 보시면 알아요.
네. 그때 한 달 전에 딱 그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이게 스위스에서 일어나서 차라리 다행이었다라는 말씀도 해주셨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단일 국가라서.
그게 진짜 저희한테도 큰 도움이 됐던 게 어떤 판단을 하는 사고를 하는 이제 재료를 딱 만들어 주셔가지고 저희가 딱 그 재료만 취합을 했을 때도 판단을 할 수가 있었던.
예, 예. 네. 왜냐면 이제 개인 투자분들 입장에서는 데이터도 별로 없으실 거고 은행 시스템까지 다 알 수 있는 건 금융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잘 모르거든요.
음, 음,
하물며 해외에 있는 은행들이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됐고 속속들이 알지 못하면 안 되는 건데, 이제 수십 년 동안 저도 위기를 겪어보고 저는 또 위기로 이제 학위도 받았었고, 예, 하여튼 일본 가지고 이렇게 예전에 논문을 썼었고요.
음, 음. 아, 그러세요. 오,
이런 거 저런 거 해보면 결국 핵심은 대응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위기를 항상 키우는 건 정책의 실수가 키웠고, 항상 위기에 대한 대응은 얼마나 빠르게 했느냐, 그다음에 과감하게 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대응.
그리고 지나보면 이 위기가 얼마나 컸었는지는 사실은 대응의 수위를 보면 알죠.
음, 음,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상처라도 같은 상처라도 큰 상처가 아니면 후시딘으로 마무리가 되잖아요.
네,
그러나 큰 상처였었으면 수술이 들어갔겠죠.
음,
한번 지나간 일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이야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을 하시지만 첫 번째 나왔었던 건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의 예금과 관련해서 3억 3천만 원 이상에 대한 예금도 보장해준다.
네, 네, 예,
이거는 법을 뛰어넘는 어마어마한 조치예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금융 관련 법은 예금자 보호법이라는 게 있어서 그 이상은 보호 안 해주는 건데 그걸 신속하게 법을 어기고 했을 정도면 이건 메가톤급 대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두 번째는 잘 아시다시피 미국과 6개국이 통화스왑을 했죠.
네,
생각을 해보십시오. 글로벌적으로 뻗어나가지 않을 거라는 통화스왑을 굳이 뭐하러 하나요?
네,
그리고 크레딧 스위스라는 은행이 거의 파산 직전까지 가면서 인수합병 당했죠.
네,
스위스에 있는 2위 은행이 인수합병 당할 정도가 아무 위기도 아니었었을까요?
아,
특정 은행이 뭐였습니까? 저는 언론에서 나온 거 보고 아, 이분들이 정말 이렇게까지 너무 이거를 작게 보시면 안 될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한 게 대응 수위를 보면 어마어마한 대응이었었어요.
음,
다만 시장에서 이번에 이 위기가 뭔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금융 관련 이 정책 당국자들이 너무 현명한 처사를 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아,
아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며칠 전에 우리 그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께서 미국에서 학회가 있었었고 거기서 갔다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대부분 얘기하는 게 첫 번째가 SNS, 최근에 소셜미디어로 인해서 위기 확산이 빠르다라는 거고, 두 번째 미국도 그랬지만 디지털 뱅크가 되면서 돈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지금 각국 은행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뭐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지준율이라든가 이런 거가 지금 현재 현실적으로 맞는지, 예컨대 이렇게 디지털로 한꺼번에 돈이 많이 빠져나가면 지금 정도 담보 정도 가지고는 어려울 수도 있다는 얘기까지 한 거잖아요.
네네네네. 예.
그러니까 잘 보시면 이미 글로벌 쪽에 있는 중앙은행장 분들은 이 위기가 디지털화되면서 또는 소셜미디어가 발달하면서 새로운 유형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었던 거고, 또 어쨌든 간에 미국 이제 실리콘밸리 은행 자체가 국채를 가지고 있었다지만 어쨌든 생각을 해보면 또 국채를 가지고 있는데 망한 어이없는 현실도 일어났잖아요.
아, 음, 네, 네.
아, 이게 안전자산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망할 수 있구나. 그럼 그걸 노린 사람은 있었겠죠, 또 분명히. 그래서 지금 미국 금융당국도 최근에 이것 때문에 돈 번 헤지펀드를 조사 들어갔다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어제 외신에서 공식적으로 발표가 있었었고요. 이런 걸 감안했었을 때 시장의 허점은 항상 있는 것 같고, 그 허점을 파고드는 세력들이 또 있는 것 같고, 중요한 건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위기에 대해서 과감하게 조치를 취했고, 특히 많은 분들이 지금은 이 위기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금융당국이 제일 긴장했었던 거는 뭐냐면 알고리즘 매매였었어요.
음,
무슨 얘기냐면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도 그랬었고 크레딧 스위스 사태도 그랬었고요.
음, 네.
공통점들이 아시아 시장이 개장되기 전에 전부 다 막았어요.
네, 네, 네.
그리고 그걸 공식적으로 막았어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뉴스도 미리 내보냈어요.
예.
아시아 시장이 개장되기 전에 다 막겠다라고 외신을 통해서 계속 내보냈어요.
음, 네.
의지를 보여준 거죠. 이건 왜 그러냐면 알고리즘 매매 때문에 그래요.
음, 음,
자, SNS, 즉 흔히 얘기한 소셜미디어로 위기를 키웠다라면 제일 무서운 건 심리적 공포죠.
네.
자, 저희도 유튜브 많이 보시지만 여기서 나오는 유튜버의 훌륭한 분들 많지만 많은 분들이 계실 텐데 그분들이 얘기하면 데이터 확인하십니까? 안 하시잖아요.
네.
그분들이 얘기하면 그런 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중요한 건 이런 허점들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아시아 시장이 개장되기 전에 해결을 못하고 개장 후에 해결을 하면 아시아 시장 폭락을 했겠죠.
네. 네, 네, 네.
근데 아시아 시장이 폭락했었을 땐 주식만 폭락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채권 환율과 맞물려서 알고리즘이 작동돼요. 그러면 아시아 시장이 열리고 있을 때 해결을 한다고 하더라도 미국 시장 폭락을 또 못 막아요.
음,
그 알고리즘 때문에.
음, 네, 네, 네.
그럼 미국 시장 폭락으로 알고리즘이 되면 또 다른 SNS를 내보내면 또 현실화되는 거예요.
음,
현실화되지 않을 것들이 계속 현실화되는, 이걸 막고자 했던 게 금융당국의 의지였었어요.
네.
그게 이번에 국제회의에서 제가 말씀드린 게 그대로 다뤄졌어요. 이게 이런 영향들이 있고 디지털화되고 SNS 영향력이 커졌고, 그래서 알고리즘을 건드리면 또 다른 알고리즘을 발전하면서 진짜 별것도 아닌 사례가 정말 대단히 큰 위기를 발전할 수도 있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었었고, 그래서 아마 뭐 한국은행 총재도 한국에 들어오셔서 최근에 있었던 뭐 저축은행과 관련된 잘못된 소문, 이것과 관련해서 굉장히 일벌백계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도 하셨을 정도로 아, 이게 우리가 긴장감을 늦추면 안 되는 부분이 있었구나.
음, 음, 네. 음,
다만 이번에 정책 당국에 대해서 정책 당국자들이 워낙 대응을 잘했고 워낙 긴급하고 시장 위기가 어떻게 번져가는지를 제대로 알고 대처했다는 것 자체가 사실 우리로 보면 무슨 일이 있었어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제대로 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제 생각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이거 뭐 한 달여 만에 미국이나 유럽의 은행 시스템 뭐 문제는 크게 번지질 않았고 보니까 지나고 보니까 별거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정말 별거 아닌 일이 아니라 별거였는데 잘 대응을 한 거다.
아니었죠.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아주 초등에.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잘 대응했는지 안 했는지 그 대책을 보시면 금방 답이 나온다라는 거죠.
음,
예금자 보호를 해줬고 은행 인수를 해줬고, 그렇죠?
음, 음.
통화스왑을 했고, 이건 세 가지 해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통화스왑은 국제적으로 번지는 걸 막기 위함인 거고, 은행 인수합병을 해준 거 이미 망할 것 같으니까 이게 또 유럽의 다른 은행으로 번지지 않게 여기서 끊으려는 의지가 있었던 거고, 그렇죠?
네, 네, 네,
예금 보호와 관련해서는 뱅크런이 일어났을 경우 또 다른 위험이 있으니 뱅크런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당신들 예금 안전합니다라는 조치를 취한 거죠.
네.
그러니까 위기의 맥락을 정확하게 알고 얼마나 신속하게 대응했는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음, 음,
근데 대응을 보면 이건 법을 제대로 알거나 금융 아는 분은 진짜 입이 쩍 벌어지는 대응이죠.
음,
와, 이런 대응이었어, 이런 거죠.
음.
우리로 얘기하면 6시간짜리 대수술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거를 잠깐 하다 보니 사람들은 잘 모르는 거죠.
아,
왜?
네.
마취하고 깨보니까 잘 돼 있는 거라 모르지만 그 안에서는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불로 따지면 이제 조금 불씨가 발견됐고 조금의 불이 붙었는데 그 주변까지 그냥 물을 다 쏟아부을 정도로 이제 세게 대응을 했다.
물을 뿌려본 정도가 아니라 산을 하나 그냥 파내버린 거예요. 이 정도면. 그러니까 불씨가 안 붙이게 그냥 물을 뿌린 게 아니라 그 산을 그냥 주변 해가지고 그냥 다 엎어버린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참 다행인 게 그래도 우리가 한 달여 만에 이렇게 이제 지나고 나서 어떻게 보면 큰 불이 번지지 않은 상태에서 되짚어 볼 수 있으니 참 다행인 거고, 이게 시사하는 바가 있다면 앞으로 혹여나 제2, 제3의 그런 비슷한 일이 터졌을 때 우리가 또 이제 대응을 볼 수 있는 하나의 가늠자가 생겨서 좀 이제 판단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이번이 이게 참 안 좋은 건 맞지만 이게 과연 우리한테 지금 생각해보면 오히려 저는 전화위복에 대한 계기가 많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번에 이 위기가 잘 대응함으로써 우리가 얻은 게 되게 많아요.
네. 네. 얻은 것이요.
예, 얻은 것이 굉장히 많은 게 첫 번째 얻은 것이라고 보면 뭐냐면 앞으로 혹시 정책적으로 뭐 금리를 더 올리거나 아니면 무슨 일이 생겼었을 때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위기가 항상 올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그게 뭔지 다 봤어요. 야, 앞으로 뭐가 문제가 될 수 있지?
아,
다 알잖아요. 이제 상업용 부동산이 문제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상업용 부동산이 문제가 되면 유럽에서 도이치뱅크라는 은행이 이쪽에 노출이 되게 크고, 그리고 도이치뱅크가 문제가 되면 도이치뱅크와 관련해서 거래하는 은행이 어딘지 어딘지 다 나왔죠, 이미.
네. 음. 네.
유럽의 이 은행, 은행. 그래서 향후에 발생할 수 있는 위기의 청사진을 다 그려본 거예요.
음.
이 얘기는 뭐냐면 그 위기가 어떻게 올 수 있으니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는 것도 이미 알고 있고, 두 번째는 혹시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전 그럴 거라고 생각지는 않는데 터져도 이미 대응이 다 세워졌을 거예요.
네.
다 알고 있는 건데 이제 일반 투자자분들도 다 알고 있는 일을 뭐 연준이나 미국 정책당국이 그때까지 손 놓고 있겠느냐, 그렇진 않은 거죠.
음. 네.
그리고 위기의 해결 방법, 그러니까 정확하게 위기를 일으키지 않는 방법부터 시작을 해서 혹시 터지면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이게 또 안 됐었을 때 후선까지 이미 전부 다 플랜이 다 세워져 있다라고 봐야 돼요. 이렇게 되면 관리 가능한 위험이라고 봐야 될 거고, 관리 가능한 위험은 금융위기로까지 발전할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낮은 거 아닌가.
음. 음흠.
물론 이제 뭐 보시는 분에 따라서 너무 섣부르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 말씀을 주실 수도 있겠지만, 관리 가능한 위험은 저는 관리 가능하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또 이번에 제가 봤던 각국 중앙은행들, 그중에서도 한국과 미국과 뭐 여러 은행들, 그리고 옐런이라는 재무장관, 정말 걸출한 분들이 위기 대응 능력이 정말 신뢰할 정도로 뛰어나고다라는 걸 느꼈기 때문에 저는 괜찮다라고도 생각을 하고요.
음흠. 음.
두 번째, 이게 더 재밌는 게 이번에 이걸로 인해서 지금 자넷 옐런 재무장관이 이분의 생각은 좀 연준하고 생각은 다르신 것 같아요.
네. 네.
금리를 더 안 올려도 된다라는 뉘앙스를 자꾸 내비치는데, 그게 인플레이션이 문제가 없다가 아니라 이번에 금융 불안으로 인해서 이 금융 불안으로 인한 향후에 은행들의 그 금융과 관련된 스트레스가 좀 높아지잖아요.
네.
예컨대 대출할 때 좀 더 까다롭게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결국엔 여러 차례 금리 인상 효과가 있는 걸로 현재 판단을 하고 계시고, 그게 하반기부터 나타날 거기 때문에 굳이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할 필요 없어라고 얘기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
예. 네. 음.
또는 이번에 혹시 한 번 정도 인상을 한다라면 동결을 통해서 그 효과를 충분히 지켜봐도 되지 않겠느냐.
네. 음.
더불어서 단순히 이게 금리 인상 효과만 있는 게 아니라 동시에 미국의 성장률을 일정 부분 훼손했다라고 보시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불안하니까 소비를 줄였을 가능성도 있는 거고, 또 역시 대출이 덜 됐을 거니 거기에 관한 영향도 있을 거니, 이게 미국 현지 내에서 지금 0.5%포인트 성장률을 좀 깎아내리는 좀 역할을 해줄 거다.
네. 음.
그래서 물가도 좀 잡고 그다음에 두 번 이상의 금리 인상 효과도 있으니 사실 이 정도면 오히려 나쁜 게 아니지 않느냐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걱정했던 것 중에서 이번에 가장 긍정적이었던 건 뭐냐면, 사실 저는 올해 지난해 연말부터 올 초까지 아마도 제 방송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미국이 기준금리를 생각보다 많이 올리지 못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네. 네.
많이 올리면 저는 지금 4.75에서 5 정도까지 말씀을 드렸고, 뭐 거기서 한 번 정도면 더 모르겠는데 지금 그렇게 되고 있죠.
예. 네.
그 원인을 금융위기 발생 가능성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음.
이미 다 기억하시겠지만 물가도 좀 내려가지만 잘못 올리면 금융위기 때문에 사실은 6%, 7% 올리는 건 불가능합니다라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미국의 물가 때문에 뭐 6%를 올리니 이럴 때라다 보니까 제 얘기가 되게 허황된 것처럼 보이셨을 거고 그랬지만 시간이 지나 보니 그게 현실화됐죠.
네. 음. 네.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그래서 연준이 두려웠던 거는 노동시장이 너무 강하다 보니, 그죠?
예.
그 다음에 경제가 생각보다 너무 잘 버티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도대체 어디까지 금리를 올려야 될지 임계점을 찾지 못했던 거예요.
음.
이 임계점을 넘어서면 경기가 하강하는 게 아니라 아예 부러져 버려요.
음.
그러니까 건드리지 말아야 될 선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네, 네.
아무리 인플레이션 중요하더라도 그걸 찾기가 쉽지 않았는데 이번을 계기로 해서 그걸 찾았어요.
아.
아, 여기까지구나. 이 이상으로 하면 과잉긴축 때문에 내가 얻는 것보다, 즉 빈대를 잡기 위해서 초가삼간을 잡게 될 수 있는 임계점이 어딘가 이제 그 밴드를 알기 시작했다는 게 굉장히 우리 입장에서는 얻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뭐 제임스 불러드라는 분은 뭐 5.5도 얘기하고 그러지만 대부분의 이번에 투표권에 있는 연준 위원들은 지금 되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0.25 정도 올리고 이번에 한 번 더 올리고 지켜보겠다라는 의지들이 굉장히 강하고 실제 미국 점도표도 그랬었죠.
음. 네. 예, 예. 음. 네.
궁극적으로 놓고 보면 그걸 임계점으로 현재 보는 것 같아요.
음.
이 정도가 임계점이 아니겠느냐라고 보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면에서 현재 금리를 올렸었을 때 시장이 완전히 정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너무 안 좋게 변하는 그 임계점을 찾은 것과 향후에 일어날 수 있는 위기에 대해서 큰 청사진을 그려봐서 그 위기가 발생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위험을 관리할 수 있는 영역으로 끌어들였다라는 것들, 그 다음에 이것 자체적으로 더 이상 금리를 많이 올리지 않아도 금리 인상 효과가 있고 동시에 성장률을 좀 끌어내려서 인플레이션을 일정 부분 제거할 수 있다는 이런 효과들이 있다라고 보면 사실 좋은 건 아니지만 우리 입장에서 놓고 보면 이게 잘하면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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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금융 불안이 가져온 금리 인상 효과, 그리고 임계점도 찾았고, 아, 여기까지구나라는 걸 시장도 그렇고 연준 위원들도 알았고, 말씀하신 건 제임스 불라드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는 굉장히 매파고 한 50bp 더 올려야 된다 하는데 그분은 이번에 투표권이 없는, 그렇죠.
행운이죠. 네, 네. 맞습니다. 알고 있죠. 맞습니다. 없으시기도 하지만 그분의 말씀이 시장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게 뭐냐면 그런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셔야 또 금융위기가 줄어들 수 있는 게, 아, 네, 잘 생각해 보시면은요.
네. 아, 긴장.
그런 긴장감들이 있어야 연준이 여전히 대단히 매파적이구나. 그러니까 연준이 원하는 거 딱 하나예요. 기대 인플레이션을 꺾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기대 인플레이션을 꺾으려면 앞으로 경기가 현재보다 안 좋아질 거라는 그런 어떤 생각들이 들어야 그게 꺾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중요한 건 그래야 금융위기가 안 생겨요. 이건 무슨 얘기냐?
미리 예방주사.
네, 아니 예방주사 이상이죠. 지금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번에 실리콘밸리 은행부터 시작을 해서 미국 은행권이 들고 있던 자산이 뭐였나요?
네.
부실자산이었나요?
아니죠.
아니죠. 미 국채예요.
미 국채.
그러면 미 국채는 금리가 하락하면 우량 자산으로 변하죠.
네. 아, 가치가, 그렇죠.
가격이 올라가면서. 잘 보시면 현재 상황에서 경기가 조금 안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금리를 올려서 우리가 알고는 경기가 현재보다 조금 안 좋을 거란 이 가정은 경기는 안 좋을 수 있겠지만 사실은 보면 금융위기를 막는 굉장히 큰 촉매제가 돼요.
예. 네.
왜? 가지고 있는 자산이 이제 평가 손도 아니고 이제는 평가 이익으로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은행에 따라서는 손실이 많이 줄어들 거고 또 어떤 은행에 따른 평가 이익으로 바뀔 수도 있겠죠.
음흠.
그래서 이게 되게 역사적으로 첫 있는 사례예요.
음.
아, 이게 가지고 있는 자산이 옛날에 부실 자산이면 사실 이렇게 되면 더 안 좋죠. 부실 자산은 경기가 안 좋아지면 더 안 좋아지는 특성들이 있잖아요. 근데 가지고 있는 자산이 국채면 경기가 안 좋아졌을 경우 우량 자산으로 변합니다.
그쵸, 그쵸. 요거 잠깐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경기가 안 좋다라고 하면은 금리가 떨어지게 되는데 채권은 금리가 떨어질수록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니 금융사들이 갖고 있었던 미 국채도 금리가 떨어지면서 가치가 올라가니 금융사가 갖고 있는 자산의 가치가 커지는 거고, 그래서 금융사들은 부실해질 것 같다가 더 건전해지는 거고.
내려가는 거죠. 가격이 올라갑니다. 그렇죠. 어이없이 그렇죠. 예. 이게 재밌는 것들이에요.
야.
그래서 아마도 제임스 불러드의 역할은 그게 아닌가 싶어요. 실제 5.5까지 올리겠다라는 것보다는 그 올리는 역할을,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소방, 나팔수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걸 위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더 긴장스럽게 만들고, 야, 저렇게까지 얘기하면 경기가 더 안 좋아질 수도 있겠는데 우려를 만들어준 게 그 사람의 임무죠. 그러니까 저분이 저렇게 나서서 하면 할수록 사실은 미국의 은행들은 더 자산이 우량해지는 재밌는 케이스들이 나와요. 그리고 금융위기 가능성이 계속 낮아져요.
아하.
그렇죠.
뭔가 좀 회초리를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걸로 탕탕탕탕 치면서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그렇죠. 그러니까 쇠 같은 존재죠. 그렇죠? 물에 뜨거운 물에 했다가 이제 두드리면 되는 것처럼, 예.
담금질해주는.
그래서 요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전처럼 뭐 경기가 안 좋아지면 더 위기가 오고 그런 시스템이 아니에요. 현재 시스템은 경기가 안 좋아지면 오히려 위기가 사실은 거의 줄어드는 시스템으로 가는 재밌는 사례가 되죠. 그러니까 너무 안 좋아지면 또 안 되지만 일정 수준 안 좋아지는 건 되려 약이다라는 점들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것도 어느 정도 기준금리가 거의 이제 목에 차 있는 상황이니까 또 가능한 시나리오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럼요. 네네네. 예, 예. 맞습니다.